안녕하십니까, 오백원입니다. 예, 지금부터는 라면 먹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먹으면 이상하니까 예, 라면을 먹는데 이 라인에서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 라인에서만 먹도록 하고, 그 다음에 그 추가로 추가로 좀 더 가까이요. 예, 여기서 돌려주세요. 예, 이 상태로 먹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도 안 아파요. 하나도. 예, 하나도 안 아파요. 하나도 안 아파요. 팍팍 돌려, 팍팍. 팍팍 돌려요. 팍팍. 괜찮으니까.
돌리고 돌리고.
어, 돌려, 돌려. <laughs> 아프네? 좀, 좀 아프네? 괜찮습니다. 아, 확대, 확대, 확대. 괜찮아. 예, 가까이 대요. 괜찮으니까. 네, 세게 돌려, 세게. 어, 바람 봐, 씨. <laughs> 어우, 나. 잠깐만. 뜨거운데? 잘 먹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